오늘 말씀은 이방인 성도들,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또는 구원의 축복에 대해서 조금 더 인식을 하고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강조하고자 하는 마음과, 또 한편으로는 십일 절의 시작의 말씀이 여러분은 이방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라는 말씀과 또 유대인들과 이렇게 비교하는 내용을 볼 때에 유대인, 음, 유대인들이 이 자신들의 수천 년에 걸친 역사 그리고 전통에 대해서 자랑하고 있었고, 또 이방인 성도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뭐 기득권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부족하지 않나? 저들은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왔고 또 할례도 행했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믿고 살았는데 그에 비해서 우리는 너무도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한 게 없지 않나 라고 하는 이런 저 비교적인 마음, 또 유대인들을 부러워하고 자신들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포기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들 가운데 사도 바울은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사실 그렇기 때문에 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십일 절 십이 절에 대해 십일 절 십이 절이 과거 이스라, 과거 이방인 성도들의 상태를 조목조목 지적해서 여섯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십삼 절에서 어, 결론을 내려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 또는 하나님께 가까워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실제적으로 사도 바울이 하고 싶었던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저주받은 이방인의 상태에 있었다라고 하는 여섯 가지 이유들을 들어서 자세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그리고 어, 다른 것들이 필요하지 않다. 유대인들이 강조하는 할례나 전통이나 율법이나 이런 것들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먼저 여섯 가지 이유들 가운데 첫 번째가 육체적 관점에서 볼 때 이방인들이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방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며 언약의 증표인 할례도 받지 못해서 유대인들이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라는 조롱까지도 받아야 했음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방인들은 구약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기에 약속된 이스라엘의 메시아께서 이스라엘에 가져올 구원의 축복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어, 생각이나 지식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국가 밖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을 포함한 유대인들에게 메시아는 유대인 혈통으로부터 와서 이스라엘에게 먼저 구원을 제시할 것에 대한 약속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약속을 믿지 못했고 또 그들 나름대로 스스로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들의 뜻이 더 강해서 곁길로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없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밖에 거하면서 이스라엘에게 약속된 특권과 축복들과 무관한 외인으로 살아야 했다고 강조합니다. 네 번째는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 무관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약속들, 언약들은 분명히 축복이었고 그 축복을 이스라엘이 받았습니다. 저들이 외면해서 그렇지 하나님이 먼저 선택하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축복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수도 없이 보여주셨어요. 그러한 축복의 흔적들이 이방인들에게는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는 아무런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태임을 강조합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소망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백성들, 자자손손 하나님을 섬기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들대로 거역하고 우상을 섬기며 또 죄악을 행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긴 하지만 이 이스라엘의 역사와 비교할 때 이방인들의 역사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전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기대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였음을 강조합니다. 마지막, 아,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살았다는 건데요. 이것은 어, 적어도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은 맞지만 아, 그들에게는 그래도 하나님 그 한 분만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런 어, 믿음의 시간들, 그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은 전혀 하나님을 몰랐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이 신에 대한 역사를 말하고자 하면 전부 우상이고 전부 하나님과 원수된 것들이, 것들이었다는 겁니다. 일 세기 다양한 신들을 섬겼던 그런 모습들이 이방인들에게 전혀 하나님을, 하나님을 몰랐던, 하나님 없이 그런 소망 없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실제적인 이방인들의 모습을 강조해 예수님을 믿기 전에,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전혀 무관한, 하나님에 대해 알지도 못했고 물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지도 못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자로 살아야 했던, 그것만을 놓고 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벼락 같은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조목조목 설명해 가며, 특별히 유대인들이 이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어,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래서 할례도 행해야 되고 또 절기도 지켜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함으로 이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더한들 과거를 놓고 보면 너희들이 이제부터라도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행하고 또 뭐 유대인들이 말하는 절기도 지키고 전통을 지킨다고 할지라도 과거에 너희들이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는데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자 함이죠. 어찌 보면 지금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보내고 이 편지를 돌려 읽어가면서 자신들의 처지와 자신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이 놀라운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게 하는 이 말씀이 지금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있는 그것과 저는 비슷하다, 아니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의 문화, 우리의 역사를 살펴보면 어, 도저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하나님과 관련된 것도 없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을 만한 그 어떠한 것도 우리에게는 있지 않습니다. 우리도 역시 우상 가운데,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여전히 우상 가운데 살고 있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놀랍다고 밖에는, 그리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라고, 은혜라고 하는 것 밖에는 할 말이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은혜를 더 소중하게 여기라는 겁니다. 과거 이스라엘 언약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은 그들의 어떠한 그 조건이 미달되거나 또는 무언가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하신 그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한다라는 사실, 과거 사도 바울도 그랬고 과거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자신이 그러했다라는 것을 솔직히 고백함으로 더 이상의 그 무엇도 필요하지 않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이 믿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오히려 강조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놀라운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